리뷰마스터입니다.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쿠폰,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 5위입니다. 싱싱한 김치를 위한 완벽한 선택. 삼성 김치플러스 뚜껑형 김치냉장고로 신선함을 오래 유지하세요. 221L 넉넉한 용량의 세련된 디자인까지 놀라운 32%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오브제 디자인의 LG 김치냉장고로 신선함을 가득 채우세요. 128L 용량의 메탈 소재의 견고함, 27% 할인 혜택까지 방문 설치로 편리하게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최고의 김치를 맛보세요. 3위입니다. 싱싱함을 오래오래 삼성 비스포크 AI 김치 플러스로 맛있는 김치를 즐겨보세요. 에센셜 베이지 색상으로 주방 분위기를 더욱 화사하게 319L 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하세요. 방문 설치로 편리하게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싱싱한 김치를 위한 완벽 선택. 캐리어 모드비 미니 김치 에디션으로 122L 넉넉한 공간에 김치를 신선하게 보관하세요. 락앤락 김치통 3개와 방문 설치까지 실버 메탈 디자인으로 주방 분위기도 up. 1위입니다. LG 디오스 김치톡톡 128L 뚜껑형 김치냉장고. 넉넉한 수납과 one door 디자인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린넨 화이트 색상으로 주방 분위기를 산뜻하게 연출해보세요. 놀라운 할인.